재밌으셨나요?
네.
네, 오늘 저희가 공연을 오늘 한 두 시간 반 정도 예, 풀로 쉬지 않고 연습을 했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 동안 저희 공연을, 저희의 팀의 공연을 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 또 에프씨엠엠에서 이렇게 티셔츠를 맨투맨, 예, 에프씨엠엠에서 맨투맨을 지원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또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되게 꾸준하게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 아니겠습니까? 또 그죠? 예. 다음 주에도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버스킹 때 뵙도록 할, 할 테니까요. 다음 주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전에는 화이트부터 했나요? 자기소개를? 그럼 이제는 블랙? 아니야, black and white니까 블랙이야. 오케이? 우리 저기 정진이!
네, 막내 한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설디였고 에이에프씨엠엠 춤출 때도 좋고 그냥 평상시에 데일리로도 좋으니까요. 많이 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스무 살 임원우입니다.
네, 열여덟 살 김가희라고 하고요. 에프씨엠엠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두더지 닮은 열여덟 살 김주엽이었습니다.
아.
아, 오늘 이렇게 에프씨엠엠 맨투맨을 입었는데 추운지 몰랐어요. 너무 따뜻해. 어, 예, 패딩 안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늦은 시간 동안 이렇게 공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 더 재밌으니까 다음 주에 또 놀러와 주세요. 알겠죠?
네.
네, 사랑합니다.
스무 살 이조입니다.
재생크루 남자 멤버 김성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 주에 봬요, 여러분.
아.
삼, 삼 주 후에 봬요. 감사합니다.
허다빈이었습니다.
아.
네, 이거 끝나고 기념 촬영 같은 거 할 수 있으니까요. 어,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서 마음껏 찍어, 같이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크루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인스타그램 GDM 크루에 들어가시면 저희 각자 한 명 한 명의 인스타 계정과 네, 각자 이런 사진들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좋아요, 팔로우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GDM, 아, 갓동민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지오디디오엔지엠아이엔. 네, 이제 올해로 구독자가 사십육만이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오십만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다 같이 쓰리, 투, 원.
와.
예, 감사합니다.